나 좀 살려줘. 응. 고양이 때문에 길을 못 피워. 어떡해.
야, 니들이 다 어른이, 니들이 크다 크다.
오, 밥상 밑에서 차지하고 있어. 우리 강아지들이 차지할 곳을 쫓겨났어. 어떡해. 고양이 집사는 빨리 연락 주세요. 고양이 집사는 빨리 연락 주세요.
우리 애들 힘들어요.
어, 무지하게 힘들어해. 어떡해. 같은 고양이가 아니라서.
우리 애들 저 초롱이 저 얼굴 표정, 초롱이 얼굴 좀 봐봐.
우리는 <laughs> 어떡해. 초롱아, 초롱아.
아유,
분해? 억울해? <laughs> 어떡해.
사랑이. 왜, 그, 아, 지기들은.
어떡해. 자리 잡았어. 얘네들 자리에 자리 잡았어. 어떡해. <laughs> 어떡해.
아니야, 그게 아니라, 저기, 쟤들은 못 오게 하는데 쟤는 가만히 놔두니까 더 열받은 거야, 지금.
어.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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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아이, 감냅도.
싸울 거야, 싸울 것 같아. 가야 되겠다, 지금. 싸우지 마. 근데 그래도 싸우지 마. 싸우면 안 돼. 싸우면 안 좋은 거야. 싸우면 안 돼?
음, 이래, 이래, 이러면서 친해질 것 같아.
와, 어떡해.
근데 얘가 초롱이한테 발톱을 안 세워.
근데 진짜 이쁘다. 이쁜데, 으, 아니, 아야, 안 박으면 안 되지.
음.
야! 야, 야, 안 돼, 안 돼, 안 돼. 꺼, 꺼, 꺼.
<laughs>
나와.